안녕하세요, 소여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테무깡을 해볼 거예요. 제가 최근에 뭐가 생겼는지 아세요? 맥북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맥북이 생겨서 아, 이 맥북을 쓰려면은 캐, 이거를 그냥 밖에 나가서 들, 이대로 들고 나가기엔 너무 좀 위험하잖아요. 맥북이 좀 외부 충격이 가해지면 부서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파우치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파우치도 필요하고 그리고 그거를 넣고 다닐 가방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뭘 갖고 왔냐면 테무에서 필요한 걸 사봤습니다. 한번 그래서 이 많은 그걸 들고 왔습니다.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크죠? 이게 가방 때문에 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힘으로 한번 뜯어봐요. 와우! 오! 일단, 일단 뭐부터 소개를 해드리지? 일단 가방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가방이고요. 이거 오, 생각보다 커요. 제 몸만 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열면 좋을까나? 아, 근데 이거 하고 손 좀 씻어야 될 것 같아요. 가방도 핑크색으로 샀거든요? 어, 근데 이거 그냥 옛날에 그냥 중학교 때? 중고등학교, 아니 중학교 때가 아니고 한 고등학교 때? 뭐 약간 요런 느낌류의 가방들을 샀었는데 어, 근데 어, 나쁘지 않아요. 일단, 일단 수납이 아, 열려있던 거구나. 수납이 일단은 여기 여기도 하나 있고 약간 등산 가방 같아요. 그 콜롬비아 가방 아시죠? 콜롬비아 가방 같은 등산 가방 같거든요. 그리고 이런 요런 쪽주머니. 그리고 아, 저는 이 옆주머니 있는 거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옆주머니 왜 있는 걸 좋아하냐면 전 옆주머니에 보통 이런 헤어롤 같은 거는 파우치 넣어도 잘 그거 되기 때문에 옆에다 넣어놓거나 아니면 네, 이런 텀블러 있잖아요. 이런 텀블러, 텀블러 이거를 카페를 가면은 텀블러로 요새 마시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 핑크 가방과 이 헬, 아, 마이멜로디가 너무 조합이 좋은데, 그리고 일단은 가방으로 꾸밀 것들을 이런 걸 갖고 왔거든요. 예전에 프로 갔을 때 얘를 뽑아왔거든요, 제가. 애기 마이멜로디를. 근데 막 이게 로고가 잘 보이잖아. 저는 로고 보이는 거 싫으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가려도 예쁠 것 같단 말이죠. 너무 귀엽겠다.
그리고 인형 뽑기에서 뽑아온 인형들로 약간 요런 애들로 이렇게 가방에 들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가방에 일단 맥북이 들어가는지부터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해야 돼요. 왜냐면 가방이 어? 크다 했는데 맥북이 안 들어가면은 절단인 거란 말이죠. 근데 사실 절단까지는 아니고, 왜냐면 저는 그럼 이걸 다꾸용 가방으로 쓸 거란 말이에요. 사실 다꾸용 가방, 어? 와! 여기 안에도 지퍼가 있네. 여기다가 약간 필통 같은 거 넣어도 되겠다. 그리고 저는 이게, 이걸 좋아해요. 약간 학교 가방도 그렇고 요 안에 여기 있는 게 여기에 맥북을 넣으면은 좋지 않나. 왜냐면 등받이니까 등이라서 좀 더 충격이 덜할 거란 말이죠. 아, 조금 버거울 수도 있겠다. 약간, 어? 아니다. 아니다. 헉, 들어가요. 딱 된다. 이런, 이렇게 들고 여기 안에 필통도 있거든요. 제 뒤에. 제 필통, 필통도 이렇게 넣고 하면 좀 무게는 무겁지만 그래도 가방으로 쓰기엔 좋다. 한번 매볼게요. 이게 여기가 어, 되게 어떻게 돼 있는 거지? 이 가방이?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가 봐요. 아, 연결이 안 돼서 오는 건 처음 봐가지고. 음, 튼튼하네요, 근데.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가방을 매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어머, 어우. 그냥 이렇게 가방 메고, 심지어 이게 가방이 커서 품도 넉넉해요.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이렇게 생겼나? 원래 이렇게 넓나? 좀 잡아 당겨서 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당길 수 있어요. 괜찮죠, 가방? 잘 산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친구들하고 놀러 갈 때는 많이 쓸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런 가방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엄마가 이런 가방을 싫어해요. 저보고 이런 가방 좀 매지 말라고, 도미걸 같다고. 제가 이것만 매는 게 아니고 그냥 기본 그것만 해서 그냥 진짜 선크림 바르고 입술만 바르고 블러셔만 딱 하고, 그러고 나갈 때 그냥 후, 위에 후드티 입고 바지 입고 저렇게 맨단 말이죠. 근데 엄마가 싫어해요. 근데 엄마랑 갈 때는 아마 저걸 안 매지 않을까. 일단 그 다음은 스티커예요.
스티커를 왜 샀냐면 얼마더라? 뭐 이천 원인가? 천몇백 원인가? 다 채우래요. 그래서 뭐 채우다 채우다 보니까 아니다, 삼천 원이었는데 어떤 걸 채우고 나니까 천몇백 원이 남았길래 뭘 채우지 하다가 채운 게 스티커. 이거 귀엽더라고요. 근데 약간 다꾸용으로 쓰면은 귀여울 것 같아서 샀어요. 아, 이게 뭐 그거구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친구도 이거 샀대요. 역시 친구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다음은 요거! 요거는 뭐냐면 바인더인데 제가 라이즈 넣는 바인더가 하나 있어요. 여기 뒤에. 근데 그 바인더에 이제 더 이상 못 넣을 것 같아서 바인더를 하나 사자 했는데 어? 어, 딱 마침 바인더를 살 수 있는 그게 있더라고요. 어, 왜냐면 바인더 딱 사면은 좋은 게 제가 바인더가 지금 다 차서 이제 못 올리니까 이제 새로운 바인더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그 바인더가 바인더를 살려면 다이소를 가면은 이게 바인더만 파는 게 아니고 안에 속지도 판단 말이죠. 근데 제 속지는 쓰는 게 있고 안 쓰는 게 있는데 가끔 이게 다이어리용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럼 그거는 종이가 있단 말이죠. 그럼 저는 그 종이를 쓰질 않아요. 그럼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이것만 따로 사고 싶다 했는데 딱 마침 딱 이걸 살 수 있는 가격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사자. 이거에서 천오백 원인가 천팔백 원인가 뭐, 뭐 그랬어요. 무튼 그 다음은 핸드폰 케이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핸드폰 케이스가 지금 있는데 그거를 아 끼운 걸 보여주고 싶다. 이거를 핸드폰을 제가 지금 이걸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진짜 아쉽네요. 제가 나중에 사진을 띄워놓을게요, 여기다가. 하, 이거 너무 귀엽다. 제가 이거 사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친구가 이거를 검은 버전을 갖고 있어요. 검은색 버전을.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 친구가 이거 예쁘지? 그러면은 너도 탐나면 한번 사봐라 해서 오케이, 나도 산다 해서 샀거든요, 이거를. 근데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아, 그리고 심지어 이게 이 별 모양이 그냥 별이 아니고 약간 살짝 돛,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입체감 있는 별이에요. 잘 보시면. 보이시나요? 입체감 있는 별이라서 너무 좋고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케이스. 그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호피무늬가 있는데 호피무늬 케이스는 너무 밤티예요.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너무 프린팅을 한, 화질이 깨지는 그걸 사진으로 프린팅한 느낌? 그래서 붕따. 그 다음은 이거 파우치예요. 제가 파우치를 샀는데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파우치? 진짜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보들보들 보들보들 그런 재질이에요. 제가 이런 재질을 조, 좋아하거든요. 근데 냄새 별로네.
아, 귀엽다 이거. 근데 진짜. 아, 이게 안에 뭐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없고 이게 그냥 요런. 아, 근데 색깔도 개 귀엽다 이거. 약간 그 아세요? 약간 초코랑 딸기 느낌. 그런 느낌. 근데 이게 키티의 귀에 달려있는 리본처럼 이런. 아, 귀여워 이거. 근데 진짜 보들보들해요. 이거 저희 집 고양이가 탐낼 것 같은 느낌? 저희 집 고양이가 이거 좋아. 이런 재질을 좋아해요. 이거 이게 드, 맥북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걸 봐야 되는 거니까. 안 들어가면은 절단인 거고 들어가, 들어가면 좋은 거지. 들어가면 개꿀. 안 들어가면 붐. 안 들어가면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오! 딱 맞아. 와, 개딱 맞, 걔, 걔 이게 진짜 한 개 오차도 없이 딱 맞아요. 진짜. 어떻게 그러지? 신기하다. 이거 보세요. 이게 맥북이 여기까지 오는데 딱 진짜 지퍼 잠글 수 있는 정도만 하고 이게 끝이에요. 근데 얘만 들고 다니기엔 너무 좀 미끄러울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미끄러우면 살짝 단점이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이게 진짜 아니 진짜 이게 지금 프로라서 진짜 매우 커요. 지금 제 제가 이게 구라가 아니고 진짜 제 얼굴 얼굴부터 크거든요. 지금 제 몸만 해요. 몸만. 그러니까 제 몸 기, 상체 길이만 해요, 진짜. 그래서 너무 너무 그거여갖고 너무 커가지고 지금 이거를 케이스를 고르다 고르다 찾은 게 이거였어요. 노트북 케이스. 다 맥북 케이스 막, 아니, 맥북 케이스, 그러니까 이 크기에 맞는 케이스는 없고 다 그거였거든요. 그냥 전부 다 제가 맞는 케이스는 없고 다 그거 무슨 케이스라 해야 돼? 아이패드 케이스. 아이패드 케이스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이패드 케이스는 나한텐 필요가 없는 걸. 그 다음은 일단 이것도 너무 귀엽고, 아 근데 이게 진짜 사진과 똑같이 생겼다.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다. 사진이랑 똑같이 생긴 게 좋. 제가 여러분 저는 호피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호피무늬 케이스를 샀습니다. 아, 그런데 말이죠. 살짝 얘는 조금 밤, 밤티 느낌? 그러니까 너무 좀 예쁜 호피가 아닌데 멀리서 보면 예, 이 사진상에서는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 조금 막 그렇게 예쁜 편은 아니거든요. 그냥 아, 저 사람 호피무늬 좋아하나 보다 하는 정도. 그리고 여기 숨겨진 비밀함에 있죠. 비밀, 비례서함이 있거든요. 이런 데다가 마우스 넣고 충전기 넣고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마우스랑 충전기 보여드릴게요. 지금 다이소에서 산 파우치에다가 마우스, 무선 마우스랑 충전기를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이것도 이거는 G마켓에서 산 거고 이게 이름이 뭐더라? 요겁니다. 이렇게 따로 들고 다녀도 되지만 가끔 이런 호주머니도 과분할 때가 있어. 진짜 너무 이거를 얘까지 챙기기 싫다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충전기 대가리 넣고 이거 똘똘 감아서 그러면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마우스 마우스도 넣고 마우스 넣고 그럼 닫아요. 그리고 여기 열어서 맥북을 넣으면 되겠죠? 오! 이거는 안에 회색인데 진짜 딱 좀 도톰해요. 충격을 조금 덜 해줄? 그럴 거, 줄 것 같은 그런 느낌? 일단 맥북 넣어봅시다. 여기 보면은 맥북을 넣잖아요. 이렇게 넣으면은 어, 좀 어, 괜찮다. 좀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얘로만은 안 될 것 같아요. 얘가 가방이 있, 있다고 한들 얘로는 얘 혼자만 안 될 것 같고. 그렇게 저의 테무깡은 끝이 났어요, 여러분. 진짜 별거 없죠? 왜 별게 없을까? 어떡하지? 이렇게 끝나면 너무 간단명료해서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보다 얘가 더 예뻐요. 디자인적으로는. 근데 노트북을 보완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얘가 제일 튼튼할 것 같은? 왜냐면 얘가 두툼하거든요. 안에 약간 메모리 폼이 들어있는 것 같아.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로 카페 갈 때 들고 나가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럼 여기서 그냥 이제 끝이 났으니까 저는 그럼 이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